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애니, 아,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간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 네이마르 엔에이치디 시즌 네이마르 일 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카인데요. 일단은 레벨업이 좀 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백, 슛 팔십구, 패스 팔십삼, 드리블 구십구, 수비 삼십구, 피지컬 육십육이네요. 어, 시세는 얼마일까요? 일 카. 엔에이치디 시즌 일 카가 지금 이백십, 이백칠십일만 원. 아, 상당히 비싼데요. 네. 개인기는 오성이고요. 명성 레전더리, 다이버, 네, 특성과 화려한 개인기, technical dribbler, 일 대일 돌파에 능숙하다라고 나와있네요. 네. 자, 일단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백 이상이에요. 네, 백, 백일이고 위치 선정 구십육이네요. 드리블이 백일, 민첩이 백일, 볼 컨트롤 구십구네. 침착성이 백일. 아, 상당히 좋은데요. 네이마르 선수 제가 한번 리뷰 인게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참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아, 브라질 십육 강 진출했어요. 야, 역시 브라질은 역시, 역시는 역시야. 피포 승부 예측 다행히 맞았네요. 아, 그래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네. 시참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어, 이 아이디 친추하시고 오에이치에스오엔, 어, 제 아이디는 아니지만 그래도 친추하시고 잠깐 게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으시면 제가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친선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의 친선. 자, 네이마르 인게임에서의 체감은 어떨까 궁금합니다. 음... 여러분들 혹시 브금이 크거나 이러면 말씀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좀 주, 줄이려고 하니까. 어, 뭐야 이거? 아! 큰일났다 이거.
한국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잠시만. 살려줘. 키보드로 하세요?
워커,
Q가 선수 바꾸는 거구나.
김진수,
이 키가 달리기네. 난 W가 달리기인데. 어, 이거 <laughs> 키보드로 하면 어떤 느낌일까, 여러분들?
김진수, 데메,
이에스씨를 했는데도 이에스씨가 안 되네. 어, 느낌 이상해.
호르디 알바,
여봐, 키보드로 하면은 되게 뭔가가 약간 사십오 도 군대식이야, 축구가.
하석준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마테우스,
아, 야, 왜 저리.
알바,
이에스씨! 아, 나. 아니, 왜, 아, 이거 안 나가지냐, 이거. 나가려면 뭐, 무슨 키 눌러야 돼요? 나가려면 무슨 키 눌러야 되죠?
오케이. 네, 설정 알아서 바꿔주세요. 네. 나가려면 무슨 키 눌러야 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오랜만에 키보드다.
자, 옆을 봐야죠.
어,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헷갈려. 이에스씨 눌렀는데 왜 안 돼?
케빈 드브뤼너
아, 뭐야. 이에스씨 누르는데 지금. 내가 볼 갖고 있을 때도 이에스씨 안 되던데.
잘 열어줍니다.
아, 이게 막 나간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됐다, 됐다.
골킥.
예, 아. 휴. 네, 자. 어, 경기 화면 설정에서 트레이너 표시를 안 하고, 그리고 슈팅 게이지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조작에서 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본이면 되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이마르 인게임에서 한 경기를 통해서 전반 후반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열한 명이었던 것 같거든요. 열, 열두 명? 리뷰할 애가? 아, 근데 걔네들 다 찍으면은, 아. 자, 일단 최선을 다해서 전후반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은 터치와 많은 패스와 많은 슈팅, 그리고 많은 공격 가담도, 많은 수비 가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각각 상황마다 어떻게 반응할지, 어떻게 잘해줄지 궁금하네요. 그 뭐죠? 오늘 브라질 쿠티뉴가 첫 골 넣고 네이마르가 골 넣고 엄청 서럽게 우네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축구 팬들의 성지 올드 트래포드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네이마르가 서럽게 울었어요? 왜지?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인 팬들을 보유한 이곳 맨체스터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 이거, 아, 화면 제발. 화면 나 이렇게 안 하는데.
축구 황제 펠레,
아, 이거 화면이 좀, 예, 나이스.
조르디 알바, 줄 곳을 빨리 찾아서 건져줘야 합니다.
나이스, 오케이. 어? 아, 여기서는 화면 조정 안 되죠? 와, 나. 아, 죄송합니다. 네. 어차피 친선 경기니까. 카메라 설정에서 이걸 썼나, 제가? 다인전, 원거리. 요걸 썼던 것 같거든요, 느낌이. 예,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에프 칠이라고요? 제가 했던 게 에프 칠인가요? 페브리즘님 어서오세요. 아닙니다. 아, 나 목 아프다 오늘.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내가 오늘 뭐 했지? 음, 어제 라면 먹고 잤다고 목이 아프나? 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집중해야 될 선수는 바로 엔에이치디 시즌 네이마르 일 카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오른쪽 윙에 뛰고 있는 세, 선수인데요. 네.
가운데로. 나이스. 오케이, thank you. 아이, 거두면 어떡해.
자, 클리어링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유성화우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바르셀로나 맞췄는데 네이마르랑 쿠티뉴 뭐를 쓸까요? 네이마르를 써야죠. 일단 네이마르 무조건 써야 돼요.
차미네이터 차두리, 호날두,
호날두. 자, 측면에 드디어 네이마르 쪽. 아, 아쉽습니다.
미드필더에서의 주 인터셉트, 아자,
자, 위쪽으로 연결.
전설의 로타 마테우스, 안드레아스 브레메,
마테우스, 브레메, 하석주. 반대로 본대요. 마라도나.
호날두,
네. 호날두. 네. 그렇죠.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슈팅. 아, 첫 번째 슈팅 네이마르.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간 거 봤죠, 여러분들? 네, 네이마르 어, 좀 위치 선정 나쁘지 않게 해주네요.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네이마르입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네이마르 돌파를 합니다. 네, 좋아요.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아, 아깝습니다. 이거 돌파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뒤쪽으로 차분하게. 마라도나. 어, 이거 약간 조작 설정이 약간 이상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프리킥 선언됩니다.
이거 뭐 약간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일단 반칙을 범한 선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정도 파울이 하나 더 나오면 카드가 발급될 수 있습니다.
하이, 오반석, 도노번, 하석주, 네이마르 봐야죠.
도노바,
네이마르 리뷰니까 네이마르입니다.
조르디 알바,
아, 네이마르. 아, 오!
루즈볼, 악마의 왼발 카푸르, 팀코리아 조종수,
어, 이거 안 부나요? 네, 볼이 떠나간 이후에 들어왔는데, 아, 이거 아쉽네요.
토레스,
다시 한번 네이마르 쪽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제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조르디 알바.
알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팀코리아 하석주.
네이마르가 저 밑에 있었네요. 여기 네이마르 앞쪽으로. 아이, 까비.
패스 공간이 있었습니다만 알아차리고 볼 가로챕니다.
자, 부상을, 경미한 부상 같기도 하거든요. 네, 빨간색이 아니라서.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앞쪽으로 네, 찔러줍니다.
토레,
네.
오반석,
자, 측면. 아, 이거 참.
조종수 공 잡습니다.
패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같이 일 못하지.
좋은 기회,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네.
좋은 기회,
다행입니다. 네, 날아갔어요. 네이마르 쪽으로 다시 한번 열어줍니다.
조르디 알바,
아, 좋아요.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돌파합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자, 빠르게 가야죠. 스피드 살려서. 아, 제가 잘못 눌렀습니다. 제가.
호나탄 우레타비스카야, 페르난도 토레.
아, 좀 안쪽으로 cutback식으로 좀 오길 바랬는데, 아, 아쉽네요. Nice, thank you. 아, 오반석이, 네. 급하게 팀을 맞추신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런 좋은 패스 걸렸습니다.
그죠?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괜찮아요. 뭐 이길 수 있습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예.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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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멋진 좋은 위치에서 좋은 터치.
저는 여기 예, 목숨 걸고 하는 컨텐츠가 아니라서 뭐 예를 들어 챌린지 도전기 이런 거면은 상당히 아쉬워할 텐데 네이마르에 대한 리뷰기 때문에.
뭐 말 그대로 가볍게 밀어넣었죠? 이야, 완벽한 다이빙입니다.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완전한 구석을 찔렀습니다.
어, 야, 뭐해. 아, 눌렀단 말이야.
아자르,
네이마르가 어떤지를 보는 그런 컨텐츠거든요.
오야타비스카이아
네, 괜찮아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달려가요. 침착하게. 제 나이스.
결정적 기회 막아냅니다.
오케이.
아, 이 선수 오늘 불올라 있었는데 추가 실점은 키퍼가 허용하지 않습니다.
잘 건드렸어요. 자, 네이마르 쪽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있는 선수인데, 아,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죠?
네, 마라도나. 아, 잘 줬어요. 네, 도노반입니다. 도노반. 그렇죠.
네.
네, 도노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반대 오는 애를 봐야 되는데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
네, 나이스. 마라도나. 네.
박스 떨어졌습니다.
아, 마라도 피케이입니다. 네.
박스 안쪽의 반칙, 결국은 피케이가 선언됩니다.
자, 네이마르 페널티킥 상황에서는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을까요?
네, 피케이가 맞죠? 수비진이 조금 신중했어야 되는데요.
네, 접었는데, 아, 무릎으로 찍었네요.
아, 타이밍이 좋지 않았네요. 파울입니다. 네, 이것은 공을 따내기 위한 시도였습니다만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네이마르가 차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마르
파울이 맞습니다.
슈팅. 아!
아, 정말 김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laughs> 아, 참 바람이 많이 부나요?
자, 페널티킥 실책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기상청 날씨를 확인했어야 되는데 지금 바람이
얼마나 빨리 잊고 경기에 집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석주.
장마철이잖아요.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하네요. 예, 여러분들 올려주고 받고.
자, 슈팅까지 가나요?
기다리는 기회인데요.
아, 이거 도노번 다시 한번 마라도나 슈팅.
그죠?
네, 나이스.
들어갑니다.
오케이.
골입니다.
일단 마무리 해놓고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깔끔합니다.
페널티입니다, 전하.
네, 정말 깔끔했죠?
아, 왜 이렇게 나 목이 아프지?
네.
어, 이상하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나이스. 오케이. 가볍게 이런 상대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석주,
아, 호날두. 네이마르 리뷰니까 네이마르 쪽으로 좀 많이 주도록 할게요.
네이마르.
네, 자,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남, 났습니다.
전반전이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함께 하시죠.
네이마르 일 카 엔에이치디 시즌 리뷰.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한번, 네, 시원하게 한번 돌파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그렇죠. 네, 네이마르 쪽입니다. 네이마르. 아, 아깝네요. 다시 한번. 아, 좋아요.
자, 한 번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네, 좋아요. 아, 추가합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아, 네이마르 아까워요.
오야타비스카이.
네, 이 돌파 후에 슈팅까지였는데, 아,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잘 넘겼어요. 원투볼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닌가 봅니다.
자, 뚫었죠?
네스탐 뺏어줘야죠.
완벽한 기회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크로스 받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조르디 알바. 네, 앞쪽으로 네이마르입니다.
자, 이런 시속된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자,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하석주 쪽을 밀어줬었는데 전체적으로 전술도 그렇고 제 전술이 아니네요.
패스로 들어갑니다. 이브라히마 펠라이,
예, 애들이 어디를 갈지 모르는 그런 갈 곳 잃은 눈동자 같은 그런 눈빛이에요. 네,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접고요.
수비수 따로
네, 네이마르. 아, 네이마르 아쉽습니다.
로베르트 카를로스.
아자르,
자, 앞쪽으로, 네, 잡아줘야죠. 네. 마라도나, 조르디 알바.
조르디 알바,
좋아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제꼈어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돌파합니다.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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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마르. 자, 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다, 자, 결정적 순간 네이마르 슈팅!
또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갈까 말까 포지션. 네. 자, 일단은 코너킥 이어 진행하고요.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오반석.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슈팅! 아, 네이마르. 다시 한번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슈팅!
슛!
아, 마무리가 조금 안 되네요.
다이빙 터치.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네. 일단 네이마르는요, 지금 슈팅을 여러 번 했잖아요. 근데 안 들어갔죠. 뭐 저의 잘못도 있겠습니다만 네이마르 자체가 때려서 들어가는, 때리면 들어가는 그런 정도의 클래스는 아닌 것 같아요.
던져줍니다.
라고 말하면 좀 말이 조금 약간, 네.
네이마르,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아, 좋아요. 오! 야, 태클로밖에 더 저지를 못하네요.
프리킥 선언.
네이마르가 부드럽긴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 부드럽긴 다 좋은데. 그렇죠. 네이마르 다, 아, 터치했어야죠. 준비했어야 됩니다. 자, 위쪽으로 연결. 자, 한번 제끼고 가나요? 천원 찾으러 갈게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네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하석주. 자, 밑으로 연결. 네.
랜던 도노번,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네. 마라도나. 아, 네. 아, 까비 아깝습니다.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그렇죠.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제꼈어요.
완벽하게 이끌고 있는 상태.
네이마르. 아, 네, 좋아요. 접고 제꼈어요. 네이마르 슈팅!
결정적 기회.
아, 이게 또 안 들어가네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앞쪽으로
코너킥 방어가 적절하게 잘 됐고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뒤로 빼줍니다. 자, 한번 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다시 한번 또 이제 네이마르 쭉 봐봐야겠죠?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도노번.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마라도나. 네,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의 크로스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 아쉽네요. 네이마르가 여러 번 돌파를 하려고 할수록 이 상대방의 조의 어떤 드리블 패턴이나 방향을 눈치를 채기 때문에 네이마르 위주의 공격인 것도 눈치를 채버려요.
마르키시오. 아자르가 수비 따돌렸습니다. 벤티에 좋습니다.
밑에 주겠죠?
좋은 패스입니다.
네. 와, 명잼이 드리블에 감탄에 박수를 칩니다.
키퍼의 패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습니다.
접는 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명장 교수의 피파학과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의 명장 교수의 피파학과.
경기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laughs> 네.
양팀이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아, 안 된다.
좋은 기회.
그렇지, nice, thank you, 오케이. 골 한번 넣어볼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마테우스. 네. 네이마르. 접어요. 좋아요. 아, 까비. 아, 이거 약간 닿지도 않을 만한 그런 거리였었는데. 아, 이런 어이없게.
스로인을 인터셉트합니다.
아, 이거 선입력.
위험하죠? 네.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네이마르 쪽. 네이마르. 자, 빨리 가야 돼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잡았어요. 어, 씨바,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아, 나 이거 팝업 존나 싫네, 진짜. 아. <clears throat> 네, 네이마르를 골은 넣지 못했습니다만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아, 보통 리뷰 한, 한 판만 하고 찍어야 되는데 이거 또 길어지는데. 오늘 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유튜브 찍을 거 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만 찍고, 네. 음, 사삼삼이네요. 네이마르 거 찍고, 태양님 혹시 듣고 계시죠? 아, 트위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어, 태양님 혹시 내일 또 한번 이거 잠깐 빌려도 될까요? 네, 아, 고정해야죠. 네, 아, 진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놀래가지고, 네.
오늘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이마르 리뷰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아, 이런 건 좋지 않아요. 네. 달려줘야 돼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내일, 내일도 한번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옵사이드 아닌가요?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어, 옵사이드 아니었네요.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조현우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터치가 조금 애매한데요. 네, 그렇죠. 아, 잡아줘야 돼요. 아, 나 이걸.
클라렌스 시도르프, 아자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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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이기는 경기 하겠습니다. 가, 아, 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자, 네이마르. 네이마르 쪽. 자, 치고 갑니다. 좋아요. 네. 길게 올려주고요. 나이스. 잘 받았죠? 마테우스. 마테우스입니다. 슈팅! 아, 좋았어요.
잘 멈춰서는
그러니까 공격의 한 장면, 그림을 하나를 만들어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대로 잡아내죠.
네, 좋아요. 네이마르. 자, 뒤쪽으로. 오반성. 다시 한번 네이마르인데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 아, 네. 다시 한번 네이마르 쪽. 아, 네.
케빈 프린스 보아텡,
아쉽네요. 뒤쪽 연결합니다. 나이스.
헐크,
네.
철인 마테우스,
나이스. 자, 네이마르 다시 한번.
네이마르.
아, 원하는 전술대로 안 움직여요. 지금 네이마르라든가 다른 선수들이 전술 설정이 하나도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돌려받는 네이마르,
네, 명장님께 투자하면 명장님이 이 해법을 풀어드립니다.
클라렌스 시도르프
지금 보면은 약간 원팀 느낌은 안 나거든요. 약간 선수들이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느낌.
열어놨습니다.
네.
아하, 공격팀의 킥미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앞쪽으로. 자, 네이마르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인 마테우스,
아, 좋아요. 좋은 패스죠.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까비. 아, 아깝습니다. 위로 연결. 이영아님 언제 할 거예요? 이영아님 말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클라렌스 시도르프,
자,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케빈 프린스 보아탱,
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다시 한번 오반석.
태클 오반석,
문상으로는 못하나요? 문상도 충전이 될 거예요, 아마.
호날두.
문상도 제가 알기로는 제꼈어요. 네, 아, 까비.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문상도 제가 알기로는 투네이션이나 트윕으로 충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세한 거는 전문가신 우리 연애님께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호날두.
연애님! 아, 연애상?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문장상? Thank you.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내놓고.
철인 마테우스, 호날두
그렇죠. 자, 네이마르 주고 들어갑니다. 호날두. 다시 한번 네이마르 쪽이 있는데요. 그렇죠. 아, 네. 아, 호날두 쪽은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닌데. 네. 뭐요? <laughs> 아, 문상으로도 충전되냐고 물어보시네요. 트윕이나 투네이션이.
헐,
왜, 왜? 뭐가? 아, 예, 문상으로도 충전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네.
네이마르.
네이마르입니다. 아, 뭔가 지금 애들이 가야 될 때 되게 한국 축구 같아요. 가야 될 때 움직이질 않는. 그렇죠. 다시 한번 네이마르. 아, 헤이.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타이밍이 뭔가 안 맞아요. 네.
미친 호랑이 에펜베르.
한수워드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 팀을 확실하게 강팀으로 만들어드릴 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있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하적수, 하적수, 아, 하석주. 그렇지, 나, 나이스. 마라도나. 그렇죠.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빠졌어요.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드디어 결정적 찬스.
자,
네이마르 슈팅!
그대로 키퍼의 방어막을 뚫습니다.
아, 이게 또 안 들어가나요? 네이마르의 결정적인 찬스였는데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골결이 조금 의심스러운 순간인데요. 아, 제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 너무한 거 아닌가.
호날두.
아까부터.
백이십 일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네.
일 분 주어집니다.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아, 이게 긴 거 같지. 음.
전반전이
아, 문상으로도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네.
주심의 휘슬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리오 퍼디난드,
퍼디난드. 네.
케빈 프린스 보아탱, 호날두,
자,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자, 치고 나가다가 오른쪽 측면으로. 도노번. 오케이.
안드레아스 브레메,
하석주. 네. 아, 이건 뭔가요? 네. 네, 한 번 더 칠 것 같더라.
자, 이거 이 찬스인가요?
올리네요. 네, 조르디 알바 헤딩. 네, 나이스. 에디, 네이마르입니다. 아, 이거 괜히 쳤어. 아, 이런. 오랜만에 뽀랐는데. 아.
헐,
측면 역시 주네요. 안돼!
슛!
아이, 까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네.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뭐 이럴 수도 있죠, 뭐. 예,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굉장히 기다리세요. 아, 빨리 안 하면 안, 함, 안 합니다. 네. 요거 하고 퇴근할 거예요, 그냥. 아까부터 되게 한 삼십 몇 분을 되게 기다리는데 말씀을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선제골을 보기 위해서 후반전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겠습니다.
저는 기다려줄 수 없어요. 빨리 또 이제 게임들 해야 되겠어.
캡틴 아메리카 도노번,
자, 도노번, 조르디 알바.
알바.
자, 측면으로 네이마르입니다.
지금은 패스 정말 좋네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잡고요. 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의 수비 좋습니다. 좋은 기회.
슈팅! 골! 들어갑니다. 드디어 골 넣네요. 아, 네이마르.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김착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잇 좋아요.
아, 나이스.
감자아까.
링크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연애님? 어, 김착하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자주 좀 오세요. 섭섭해요. 아, 네, 아주 깔끔했던 드리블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역시 자신이 골을 넣게 되면 입장이 좀 더 정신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 그리고 아, 네, 흐엉님이 드리블 얘기 알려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가셨네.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아유, 알려달라, 알려줄라 했는데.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오른쪽 측면입니다.
잘 열어줍니다. 압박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혼자 알아서 가네요, 그냥.
볼을 그냥 버리는군요.
브레메.
팀코리아 하석주,
명장님, 저 그럼 내일 할게요, 명장님. 네네네, 내일 오셔야 되고 내일 미리 말을 해야 돼요.
네이마르.
네, 네이마르. 아이, 돌았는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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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주심이 반칙 선언합니다.
오케이.
프리킥.
버블마르 러시 <laughs> 러시아도 안 따라주는. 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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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나 이거 또 골 먹히 생겼네 또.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아,
헐!
나이스. 오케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볼 벗어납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 올려줍니다. 길게 헤딩.
네이마르,
아, 링크 못 올리구나. 아, 네이마르. 네, 앞쪽으로.
철인 마테우스.
나이스예요. 비었어요. 자, 마테우스입니다. 살짝, 네, 앞쪽으로. 아, 이런 아까비. 역시 한국 수비네요.
골킥이 선언됩니다.
한국 애들 아니고 <laughs> 이거는 네이마르 리뷰예요. 네이마르 리뷰. 선수의 체감이 어떤지를 확인하는 인게임이기 때문에 이거 못 이긴다고 해서 명장님 실력이 어떻고 수비가 어떻고 이러면 곤란합니다.
헐.
네이마르의 체감이 어떻고 네이마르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패스가 어땠을지 이게 중요하죠.
측면으로 좁혀집니다.
보아탱,
참고로 제 아이디는 네, 챌린지까지 다 갔습니다.
미친 호랑이 에펜베르
한국 선수로. 자, 마라도나 볼 잡았어요. 마라도나 볼 잡고, 자, 앞쪽으로 네, 나이스 패스입니다. 자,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그대로 들어갑니다. 수비
자, 뛰어갑니다. 네이마르. 자, 제껴 네이마르 슈팅.
막아냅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들어와 있었는데 추가 실점은 키퍼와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 아, 링크 못 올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 있는 선수인데 자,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죠?
왜 그러지? 어, 그거 설정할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오반석, 마테우스, 호날두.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아, 야. 네이마르인데요. 다시 한번. 아, 까비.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오반석,
아, 뭐해.
멋진 인터셉트입니다.
아, 나이스.
자, 여기서 뚫렸으면 결정적인 패스가 됐을 텐데요.
자, 앞쪽으로 연결.
아자르,
에당 아자르. 아, 아자르 또 도망가네요. 네, 오른쪽 측면입니다.
슈팅
네, 아자르 도노번과 경합이 마무리가 됐고, 자, 이제 몇 분 안 남았네요.
안쪽 컨트롤, 강한 태클인데요. 김코리아, 하석준,
자, 네이마르 쪽으로 한번 바라보고요.
네이마르,
자, 주고 들어갑니다. 다시. 아, 야, 뭐해? 아이고.
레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흠. 수비만 잘하자. 네.
슈팅!
나이스, 오케이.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네, 나이스. 링크 글이랑 같이 있는 거 올리면 웹주소를 띄우고 다시 시도하라고요.
공격이 앞서서 공소리.
아, 그래요? 이상하네. 네, 아, 방금 한 경기로 알아봤던 네이마르입니다. 근데 골결이 뭐 때리면 들어가는 클래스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제가 못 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꼈을 때를 이야기하자면 그렇습니다. 네이마르 엔에이치디 시즌입니다. 십칠 시즌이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유튜브의 명장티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